자, 오늘은 복소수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 처음 이제 실수가 아닌 걸 배우는 단원이 여기에요. 허수라는 걸 배워요. i라는 걸 처음 배워요. 많은 사람들이 i를 복소수라고 생각을 해요. 아니야, 아니야. 복소수란 건 뭐냐면은 실수랑 허수를 합한 거를 복소수라고 해요. 오케이? 뭐 실수에는 뭐 양수, 뭐 영, 음수가 있고 실수인지 아닌지 판별하는 조건은 실수를 제곱하면 영보다 크거나 같다. 그럼 허수가 뭐냐? 그냥 일단 루트로 잠깐 넘어가야 돼. 루트. 루트 a의 정의가 뭐예요? 루트 a의 정의는 제곱해서 a가 되는 수예요. 옛날에 옛날 수학자들이 걔네들도 막 문제 만들어가지고 지들끼리 막 풀고 그랬을 거 아니에요. 막 이렇게 써놓은 거야. 그래서 얘는 음, oh, this is a two plus minus two, 어? plus minus three, 어? plus minus five. What the fuck? 제곱해서 오가 되는 수를 없는데, 근데 계산하면 계속 뭔가 필요하잖아요. 여기 뭐가 있어야 될 것 같아. 그래서 얘를 루트 오라고 만들어준 거예요. 오케이? 이해됐어요? 어디mas까? 루트 마이너스 오의 정의는 뭐겠어요, 그러면? 제곱해서 마이너스 오가 되는 수라고. 제곱해서 마이너스 오가 나오는 수라고. 제곱했는데 음수가 나왔어. 이게 말이 돼요? 말이 안 된다고. 이게 실제로 존재하는 수가 아니라고. 그래서 얘네 이런 애들은 허수라고 해요, 허수. 자, 근데 이 허수들을 보니까 뭐 루트 마이너스 오, 루트 마이너스 칠, 뭐 루트 마이너스 십일 얘네 보니까 아, 루트 성질에 의해서 얘네를 루트 오 곱하기 루트 마이너스 일, 루트 칠 곱하기 루트 마이너스 일, 루트 십일 곱하기 루트 마이너스 일. 얘네는 멀쩡한 애들이야. 근데 친구놈이 잘못 생긴 거야. 이게 한 놈이, 한 놈이 문제, 한 놈이. 루트 마이너스 일이라는. 그래서 얘를 하나 이름을 따로 정해준 거예요. 이 어떻게 보면은 어? 질 나쁜 아이를, 양아치를 뭐라고 하냐면은 어? 루트 마이너스 일을 i라고 한 거야. I. 그 여러분 이제 상상을 이제 영어로 imagination이라고 하죠. imaginary number에 i를 따가지고 직역하면 허수 단위라는 거야. 허수 단위. imaginary number unit. 허수 단위라고 해요. I. 그래서 루트 마이너스 일이 i다. 아, 얘가 이런 이 정도만 알고 있으면 돼요. 그래서 i가 있으면 무조건 허수예요. 일 플러스 이 아이. 실수랑 허수랑 같이 있어도 그냥 허수예요. 얘도 허수지. 근데 얘는 허수만 있으니까 얘는 순허수라고 하는 거고 얘는 그냥 허수라고 하는 거.